안녕하세요. 중랑구부동산 발품입니다. 완연한 가을 날씨로 접어들었는데요. 천고마비의 계절인 가을이긴 한데 단풍놀이도 가고 즐기고 해야 하는 계절인 요즘 인상을 찌푸리게 하는 뉴스가 연일 나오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다시 한번 전세 사기가 요동을 치고 있는데요. 공인중개사까지 전세 사기에 가담해서 사기를 치고 있는 탓에 제 직업에 회의감까지 드는 요즘입니다. 돈 몇 푼에 영혼까지 팔고 있는 현실에 피해를 당하신 모든 분들께 죄송할 따름입니다. 앞으로 두 번 다시는 같은 일이 반복돼서는 안 되길 바라며 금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망우동입니다. 저렴하고 싼 가격에 신축 부지로 쓰일 만한 대지를 보러 나왔는데요. 대중교통으로는 중앙선과 칠 호선을 이용하려면 버스 전용차선을 이용해서 가시면 다섯 정거장 정도 거리고요. 구리나 교문리 방향으로 가는 버스는 집 앞에서 아무거나 타셔도 갑니다. 편의시설로는 농협 하나로마트, 우림시장, 롯데마트, 홈플러스 등이 가까이 있어서 장보기도 편리하고, 학군으로는 망우초등학교, 동원초등학교, 송곡중학교, 송곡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망우동 백사십구 다시 사십일 호는 백 점 팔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삼십 점 오 평, 망우동 백사십구에 사십삼 호는 백이 점 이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삼십 점 구일 평, 두 필지 합산하면 육십일 점 오 평입니다. 현재는 건축물이 없는 나대지이고요. 건축 허가는 지상 오 층 주택으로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땅 사서 거주까지 하면서 임대사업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매매가 된다면 건축 허가와 설계까지 전부 넘겨주신다고 하고요. 대출까지 승계가 가능하니까 그만큼 부대 비용도 많이 절약이 되겠죠. 매매 가격은 아주 싼 마이로 칠억의 입금 가격입니다. 대지 육십일 점 오 평 나누기 칠 하면 평당 천백삼십팔만 원입니다. 입지가 조금 빠져서 그렇지 여기도 사람 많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기본 임대는 잘 이루어지는 지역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고요. 칠억으로 대지 육십일 평 가져가실 분들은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